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가 있어요. 유기성 목사님이 피알엠이라고 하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 감리교의 젊은 목사를 다 모았습니다. 기도하는 그런 단체였어요. 어느 날 그곳을 갔습니다. 갔는데 와, 얼마나 기도를 목사들이 뜨겁게 하고 설, 말씀을 얼마나 잘하는지. 하나님, 저도 언젠가는 이런 데 와서 설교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저도 그런 날이 있을까요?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여기 와서 하래요. 여긴 대한민국 감리교회 그래도 지저대는 목사들이 여기 사모하고 목사들이 다 앉아있는 자리였는데 저 같은 천한 자가, 설교도 할 줄도 모르는 자가 가가지고 뭘 하겠어요? 열심히 가가지고 책을 사다가 남의 설교를 다 베끼고 여기에 뭐 별걸 다 집어넣고 이러고 저는 가지고 갔어요. 들어갔더니 성찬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만한 빵을 갖다 놓고 이만한 포도주 잔을 갖다 놓고 지가 나가서 먹는 거예요. 떼어서. 저는 맨 마지막에 가게 됐어요. 왜냐하면 눈이 많이 와 올라가기가 힘든, 봉고차로는 올라가기가 힘들었으니까. 가서 헐떡거리며 빵을 띄는데 그 아름다웠던 빵은 요만한 부스러기 조각만 남아있더라고요. 그걸 뭘 배불리려고 많이 뜯었는지 뭔지 모르겠어. 저는 조금만 뜯어가지고 포도주에 쫙 조금만 적셨는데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고. 그때 유기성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이 모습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저 다 나눠주시고 나머진 나머지 육신과 보혈입니다. 어, 눈물이 얼마나 나는지. 주님, 남의 것 베껴온 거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런데 그게 끝나자마자 박보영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대요. 얼마나 제가 저도 모르게 준비한 거 확 들고 나갔어요. 가서 딱 펼쳐놓고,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서 그러나 여기서 떠야지만 저는 먹고 살 수가 있어. 여기저기서 부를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 성령님께서 내 마음의 양심에 크게 말씀하셨어요. 다 던져버려. 그런 거 하지 마. 너무 아름다운 설교예요. 근데 읽으면 무슨 얘기인지 몰라. 너무 어려운 거예요.
내려놓고 기도하고, 그래 나 이거 누구 거 베껴왔다. 근데 정말 그렇게 얘기하려고 기도를 하는데 왜 그렇게 울음소리가 많이 나는지 여기저기서 막 울어. 목사님들이요. 목사님 사모하고 특별히 유기성 목사 아내가 그렇게 앞에서 우는 거예요. 와, 아니 나 그냥 잘못했다고 하는데. 설교가 끝나고 저 사실이요 다 베껴왔어요. 유명한 목사님 거 베껴왔어요. 그러려고 하는데 내려놓은 걸 보신 우리 성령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 만난 얘기를 해봐. 저는 바보같이 있잖아요. 제가 목사님 아들이고 그랬는데요. 제가 주님을 만났거든요. 그래서 다 버리고요. 그리고 예수 잘 믿기로 하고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버려진 애들하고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요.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입니까? 걔네들은 교도소에서 나온 애들과 노숙자들, 알코올 중독자들이에요. 이제 돌아가면 빨리 또 애들 저녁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서 줄줄줄줄 그 다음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어쩌면 그렇게 생각이 또렷하게 모든 일들이 드러날까? 뭘 얘기해야지 다음이 얼른 어쩌면 이렇게 생각이 날까? 다 우는 거예요. 다 우는 거예요, 목사들이. 목사들은 잘 울지 않잖아요. 더 신났어요. 하지 말아야 될 얘기를 했어. 당신들 똑바로 살아야 한다. 아유, 제가, 아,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는지 미쳤어요, 미쳤어. 내가 미쳤네. 그냥 이게 잘난 줄 알고 막 우니까 여기까지 가버리고 기도하자고 하고 얼른 갖고 도망 나왔어요. 내가 미쳤지 왜 이랬을까? 제가 뛰니까 유 목사도 뛰고 유 목사 사모도 뛰고 그 사무장도 뛰고 뭐 여러 목사들이 다 우르르 뛰어오는 거예요. 왜? 저는 그 앞에다가 세워놓질 않았어요. 그 앞에는 좋은 차들이 있는데 봉고차를 그 가운데 놓을 수 없잖아요. 저 밑에다가 따로 놔뒀어요. 거기까지 뛰는데 왜 따라와 하고 더 빨리 뛰는데 더 빨리 뛰어요. 오자마자 그냥 막 이거 해가지고 이 백을 놓고 그 다음에 가려고 하는데 오늘 엄청 은혜를 받았대. 은혜를 받기는 마지막에 내가 당신들 그렇게 살면 되냐고 했는데 내가 그러고 안성으로 왔어요.
겨우 와서 씻고 주여 용서해 주세요 하는데 전화가 왔어요. 빨리 오래. 큰일 났대. 빨리 바로 오시래. 차 돌려오래요. 저 집에 왔는데 아 빨리 돌려오래. 돌려갔더니 목사님들 사모님들 자지도 않고 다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이박 삼일간의 모든 일정을 박보영 목사가 다 끌고 가기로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대요. 얘기할 것도 없어 이제. 다 써먹었어요. 다 얘기했어. 얼마나 감사했는지. 그러며 저는 안산광림교회 유기성 목사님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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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회를 다니며 그때부터 인터넷이 시작이 되며 유튜브도 이제 막 사람들에게 막 알려지기 시작을 했고요. 가장 불편한 순간이라는 걸 저는 몰랐어요. 이게 이렇게도 힘들고 싫은 건 줄 몰랐어요. 그저 주님과 나만 아시면 되는데. 그래요. 우리는 좁은 길로 걸어가야 돼요. 그런 큰 길 다 막아버리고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아름다운 이야기들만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세상의 요구와 하나님의 요구 사이에 얼마나 힘든 일들이 많은 줄 압니까? 그러기 때문에 싸우고 또 싸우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은 영락없이 오늘같이 빵빵빵빵거리고 왜 이쪽으로 왜 막아버리고 일로 다 가게 해. 아니면은 다 올려보내든지 소리를 지르는 괴팍한 늙은이가 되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세계를 선택하는 건 저절로 되는 거 아니에요. 구원을 받은 믿음의 자녀들만 그렇게 갈 수가 있어요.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제가 설교 서는 동안은 딴소리 안 할 거예요. 당신들 정말 구원받았느냐? 정말 그 길로 걸어가고 있느냐? 성령님께서는 선하게 여러분들을 정말 인도해 주시느냐? 저는 그 설교만 할 거예요.